일월 이십이일 아침을 여는 매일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의 복음 말씀은 마르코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숫가로 물러가셨다. 그러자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라왔다. 또 유다와 예루살렘, 이두매와 요르단 건너편, 그리고 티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전해 듣고 큰 무리가 그분께 몰려왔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당신을 밀쳐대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고 당신께서 타실 거룻배 한 척을 마련하라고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그분께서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은 누구나 그분에게 손을 대려고 밀려들었기 때문이다. 또 더러운 영들은 그분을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이르곤 하셨다. 오늘 복음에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 몰려듭니다. 병든 몸과 지친 마음을 안고 그분께 손을 대기 위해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서 조용히 치유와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은 지금도 저희 곁에서 아픈 마음을 어루만지시며 회복의 숨결을 불어넣으십니다. 우리도 그 군중처럼 주님께 다가가 손을 내밀어 봅시다. 그분의 사랑이 닿을 때 우리의 상처는 치유되고 마음은 다시 살아납니다.
주님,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당신께 몰려듭니다. 지친 어깨, 상한 마음, 다 말하지 못한 눈물들을 안고 그저 당신께 손끝이라도 닿고자 다가옵니다. 당신은 그 무리 한가운데 서 계시며 소리 없이 그러나 누구보다 깊이 아픈 이들을 바라보시며 치유의 숨결을 불어넣으십니다. 주님, 저도 그 무리 속에 있나이다. 보이지 않는 상처와 불안, 그리고 고요한 갈망을 품은 채 당신께 손을 내미오니 이끌어 주소서. 그 손끝이 당신의 옷자락에 닿을 때 제 마음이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세상의 소란 속에서도 조용히 당신을 찾는 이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상처 위에 자비의 빛을 비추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당신의 사랑이 제 안에 스며들어 고요한 호수처럼 평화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